이천이십이 년도 결산을 지난번 당치 촬영일에 찍었는데
음, 음.
음, 벌써
날을 <laughs> 잡아보니 상반기
상반기가 다 가버렸어.
이렇게 됐어.
결산을 찍을 때가 왔습니다.
음, 원 유월 말이 되었네.
일단 이천이십삼 년도 상반기도 우리 진짜 열심히 했고
음,
달렸고, 음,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고.
<laughs>
상반기, 올해 상반기 조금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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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제일 좋았던 게 약간 이제 코로나가 조금
응. 아,
음, 음, 음.
잠잠해지면서 공연들이 다시
그치, 그치.
이거 조금 바빴어.
성행하게 된 게,
<laughs> 그래서 올림픽 공원을.
음. 그러니까 주말마다 잠실에 지금 가고 있고.
어, 그냥 <laughs> 그래서 이제 나 올공 가는 길은 내비 없이 갈 수 있을 것 같단 말이야. 꽤 숙, 숙련됐어.
음.
아, 근데 기회를 또 놓칠 수가 없잖아.
그렇지. 안 갈 수 없지.
음. 그 관객들의 기운과 바이브와 함께
그냥, 음.
음. 그러니까
해가지고.
그러니까, 음.
그게 진짜 작사가 뭐 참여진들한테는 최고의 선물이기 때문에.
음, 최고의 선물.
그러니까 우리가 프리랜서니까 다른 뭐 복지도 없지만 약간
음.
음.
회사에서 <laughs> 문화생활 지원해주는 것처럼
그렇지.
야, 추석 선물처럼.
<laughs> 그런 것처럼 아 그래 어떻게 보면 문화생활은 이 정도 복지로 생각할 수 있겠다라는.
어. 그게 또 그런 바이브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가서 어 우리가 참여한 게 나올 때는 막 이제 막 신나서 듣지만 또 이제 <laughs> 까인 거, 그러니까 작업했는데 까인 거나 이제 신곡했다는 거 진짜 이거 뭐 박수도 안 치고 이러고 듣는단 말이야.
음, 맞아. 어, 심으로.
아까 사실 사실 그런 곡이 훨씬 많잖아.
뭐라 뭐라고 쓰셨지? 이러면서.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어. 우리가 참여한 곡이 있는 콘서트라고 해도 어 하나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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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고 까인 거 열 개 막
그치, 그치.
쌤이 없을
이렇게 되잖아. 어,
그런 경우가 많지.
때도
그치, 그치.
어, 맞아.
있으니까.
그래서 약간 문화생활이기도 하지만 우리한테는 약간 공부하는 자리이기도 하고
그치. 그러니까
맞아,
자극을 받는 자리이기도 하고.
되게 동기부여가 엄청 강하게 되는 것 같아.
맞아. 자극이 엄청 돼.
콘서트
맞아, 맞아.
음, 약간 어, 음, 음,
갔다 오면은. 그러니까 이거, 어, 내 거 한 거 너무 좋았으니까 다음에 또 해야지. 그 다음에 까인 게 이렇게 많아?
응, 응.
나도 저렇게 잘 쓰고 싶어.
야, 이거 쓸 때 우리 뭐 했어?
이런 거죠.
어,
그러니까, 어, 덜 좋은 거 아니야?
<laughs> 그때 바빴어?
막 이러면서.
어, 왜 이런 이 생각을 못했지? 어, 어.
하나 냈어, 두 개 냈어. 막 이러가지고.
그러니까 약간 콘서트 현장은 당근과 채찍이 공존하는
응.
맞아, 맞아.
뭔가
맞아, 맞아.
음, 음,
너덜너덜해지는 곳이야.
응, 맞아, 맞아. 음, 너무 좋았고, 공연 이제 직접 보러 가는 게 돼서
음, 음.
음,
좋았고, 또 이제 우리가 좀 염원했던, 그러니까 아, 아, 여태까지 작업을 해보지 못했던 가수들도
음,
아, 맞아,
만나게
맞아.
맞아.
돼가지고,
조금 색다른 그러니까 아티스트를 많이 그러니까 작업을 했던 것 같아, 상반기에
음, 어, 맞아.
이를테면,
은근.
이를테면,
우리 그냥 사실 에스파 분들도
음,
음, 맞아.
처음으로, 처음으로 한 아티스트였고, 또 렌님 솔로 같은 경우에도 처음으로 하게 됐고,
음, 타이틀에 참여를
음,
그리고 안 해봤던 아티스트를 많이 한 거지.
했었고,
맞아, 맞아.
음,
티엔엑스 분들도 그렇고,
음, 그렇지.
음,
그런 아티스트들도 그러니까 했던 가수들 하는 것도 당연히 좋지만
응,
음,
새로운 뭔가 성취감이 또 드는 것도
음.
응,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뭔가 한 거를, 그러니까
음,
응, 응.
르세라핌 분들이나 투바투 분들 앨범에도 또 이렇게 좀
음,
그치, 그치.
음,
명맥을 이어갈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 뭔가 그 안 했던 팀들도 있지만 안 했던 류의 작업도 조금 있었던
음, 음,
음,
것 같거든.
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번안곡도 우리
음.
음.
맞아, 맞아, 이번에.
처음 이제 그 앤팀의 Fireworks 처음 해봤고,
음,
어, 그러니까 나도 번안이, 그러니까
음,
음,
픽스는 처음인데 처음 작업은
음, 음,
그치, 맞아, 맞아.
아니었잖아.
음,
그러니까 번안이 어떻게 보면은 어려운 게 아닌데 왜 이렇게 어렵지?
음, <laughs> 음.
안 되지? 그러니까 되게 좀 그런 게 있었거든. 번안에 대해서 아 나는 안 되나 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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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있었는데 약간 요번 곡으로 그래도 음,
해소가 됐던 것 같아.
음,
그 뉘앙스, 이 의미를 그대로 살려야 되니까.
음,
근데 또 어쩔 수 없이 가이드의 틀을 입이나
음,
음,
이런 거를 따라가려다 보면은 어려운 것들이 있어서 그거를 해낼 수 있어서
음. 맞아, 맞아.
음,
좋았던 것 같고, 르세라핌의 가디언 같은
응,
음,
경우도 애니메이션 오에스티를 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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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처음 해봤잖아. 그래서 그런 이제 <laughs> 되게 귀엽고
어,
음, 음, 음.
밝은 어, 그런 컬러의
그러니까 오에스티들을
음,
작업도 어, 너무
올해 작년보다 훨씬 더 많이 했던 것 같아.
음.
음.
재밌었던 것 같아.
맞아. 그 노래도 또 나온 거를 들으니까 너무
음.
음,
귀엽지 않아?
귀엽고 되게 자주 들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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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
음.
응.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좋았고,
막,
음.
그러면은 하반기에는 조금 어떤 포부가 있을지.
음.
어, 일단 뭔가 교장 선생님처럼 <laughs> 얘기하자면은 첫째도 건강, <laughs> 둘째도 건강.
아, 그치.
<laughs> 아, 맞아.
이게 아무래도 우리가 작업이 레귤러하게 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몰릴 때는 정말 체력 관리?
맞아, 맞아. 진짜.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한 것 같아서 일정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음, 음,
관리하는 거랑 그냥 무엇보다 그런 건강을 다 신경 쓰면서 해야 우리가 이 좋아하는 일도 오래오래 할 수 있는 것 같고,
음, 음. 뭐 하루 이틀 하고 말고 아니니까.
음. 음, 그렇지.
음, 그러니까 지금도 작업이 <laughs> 많아가지고.
응.
아, 유월이 사실은 대단했지.
응,
이제 작사가 분들은 보시면 또 다 공감을 하시겠지만 진짜 눈 코 뜰 새 없이 작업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나름 이제 나는 개인적으로 밤샘 작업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걸 안 하려고
어, 맞아. 어, 응, 응, 응. 음, 맞아, 맞아.
음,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거든. 그래서 좀 아침 <laughs> 작업으로
음.
음,
바꿨어.
너무 좋아.
자고 일어나서 하는 걸로.
나랑 수빈이랑 걱정 많이 했어.
아, 그치, 그치.
<laughs> 야, 희주 어떡해? <laughs> 막 이랬는데. 훨씬 더 건강해졌지.
음,
응.
음, 그리고 나는 한 가지 더 바람이 있다면 우리가 이제 안 해본 것들에 대해서 언급을 했으니까
응. 음.
음,
하반기에는 또 조금 저변을 넓혀가는 기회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음,
이제 물론 그 앨범 나오는 거에 수록되는 것도
음, 음, 음. 그거 하기 싫다는 건 아니야.
음.
당연하지. 아, 더 많이 하고 싶어. 하기 싫다는 말은 아니야. <laughs> 근데 이제 그런 것과 더불어, 음, 그치, 그치.
어, 우린 너무 욕심이 많은데 그게 더 넓어진 거지.
음,
그러니까 뭔가 좀 더 새로운 류의 작업을 해봐도 재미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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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사실 우리가 엄청 오래 작사를 한 건 아닌데
음,
음.
약간 루틴하잖아. 그냥 수록, 그러니까 의뢰 오고 앨범에 수록되고 막 그 작업의 반복인데
음, 그치. 음,
맞아, 맞아.
음,
조금 요 오에스티나 이런 것들 새로운 느낌이 있었어서
음, 음, 음,
음,
아 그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색다른 걸 하는 것도 어, 재미가 새로운 재미가 있는 것 같아서.
음, 맞아.
음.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지금 옷을 갈아입기는 했지만 <laughs> 너무 오래 걸렸어, 당케티비. 그래서 댓글들 다시는 분들 뭐 엄청 많았던 건 아니지만 종종 아, 이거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했는데 우리가 흐린 눈으로 <laughs> 자꾸만 그냥 외면을 했었는데 조금 더 정기적으로
음, 음, 어,
음,
날짜를 해서, 왜냐면 우리가 여러 번 날짜를 박아뒀었는데 갑자기 또 몰리고
그래. 음, 음,
맞아.
러쉬가 있고 하면은 아, 다음에 찍자, 다음에 찍자
음.
음,
했었는데 이걸 해가지고 우리가 뭐 수입이 어떻게 땡기고 이런 거 전혀 없지만 그냥 우리의 기록용으로도 좋고, 응.
어, 우리 기록도 되고, 근데 이거를 그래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있다?
음, 있어.
있으니까, 어, 그게, 어, <laughs> 세상에 이런 일이.
어,
그러니까 우리도 그래서 그런 마음에 조금이나마 보답을 해서 좀 레귤러하게 하고 싶은데, 막 엄청 막 곡마다 발매되자마자 막 이렇게는 당연히 못하겠지만, 어, 일정을 어떻게 잘 관리하고 체력도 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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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관리해가지고 요런 것도 조금 더 잘 챙기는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가 되면 좋지 않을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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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그리고 저기 그 내가 더보기에 한 번씩 써놨었는데 우리가 모든 곡을 하지는 못하는 좀 그런 이유들이 있거든.
음, 음, 음,
뭐 제약이 있는 것도 있고
아,
음, 음, 조금 막 공동이 많이, 많은
그래서 응, 응, 그치.
아, 그러면
우리가 너무
경우는 얘기를 하기가
언급하기가
참여한 부분이
그렇고,
조심스럽고
적거나, 응.
음,
그래서 그래도 하반기에는 조금 더 업로드하는 횟수도, 응,
어, 요것도 조금 더 잘
늘려보는 걸로. 음.
응, 응.
챙기는 당케가.